제가 이번에 이사를 하면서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하는 물건들을 소개해드릴게요. Go go! 침대 옆에 둘 만한 슬림한 트롤리를 찾고 있었는데 스텐 재질의 미드센추리 감성이 물씬 느껴지는 트롤리를 발견했어요. 삼 단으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폭이 십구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슬림함에 공간 차지를 많이 안 해서 좋더라고요. 슬림해 보이지만 이것저것 올리기에 적합한 사이즈인데요. 이렇게 화분이랑 조명을 올려놓기에도 좋고 예쁜 오브제를 같이 얹어놓기에도 좋아요. 오 센티미터 정도의 가이드라인이 있어서 물건이 쉽게 떨어지지 않게 보호해주니까 주방에서 양념통들을 놓고 사용하거나 술병들을 전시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프레임의 두께도 꽤 두꺼워서 쉽게 휘어지는 타입은 아니라서 더 다양한 물건들을 놓기에 좋았어요. 트롤리 위에 올려져 있는 이 수납함은 바로 물티슈 케이스인데요. 다크브라운 색상에 약간 반투명으로 되어 있는 디스펜서예요. 실리콘 패킹으로 되어 있어서 물티슈의 마름을 방지해주는데요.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너무 만족한 제품이지만 제가 사용하는 물티슈를 넣으면 물티슈들이 조금 꺾이더라고요. 유아용 물티슈나 대용량 물티슈를 사용하기엔 사이즈가 작은 것 같아요. 그리고 뚜껑의 전체 부분은 실리콘 패킹으로 되어 있지만 직접적으로 여는 부분은 그냥 덮개 형식인데요. 혹시 이 부분은 실리콘이 없어서 물기가 쉽게 마르지 않을까 걱정했지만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밀폐가 잘 돼서 마르지 않았고 물티슈들은 늘 촉촉해요. 무엇보다 너무 예뻐서 구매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물티슈를 이렇게 담아놓으니까 이쁘기도 하지만 클립 형태보다 사용할 때 더 편해서 주방에서도 사용하려고 좀 더 저렴한 걸로 추가 구매해봤는데요. 이건 사이즈가 큰 편이라 대용량 물티슈도 거뜬히 들어가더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뚜껑 전체 부분은 실리콘 패킹으로 되어 있고 여는 부분은 그냥 덮개 형식이에요. 이렇게 물티슈를 케이스에 넣어놓으니까 주방이 훨씬 깔끔해 보이죠? 특히 이 제품은 구멍 부분이 큰 편이라 물티슈뿐만 아니라 캡슐 세제를 보관해서 사용하기에도 좋아요. 자주 사용하는 물티슈를 깔끔하게 보관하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트롤리 하단에 놓은 타원형의 수납함은 바로 미니 휴지통이에요. 슬림하고 컴팩트한 사이즈라서 침대 옆에 두고 조그마한 쓰레기들을 버리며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게다가 뚜껑은 원터치 형식으로 가볍게 누르면 열고 닫혀져서 사용하기에 편했어요. 그리고 가장 좋았던 점은 본체와 뚜껑이 분리가 되니까 봉지를 씌워도 겉에 드러나지 않아서 깔끔해 보여요. 공간 차지를 많이 안 하니까 책상 위나 화장대, 식탁 위에 두고 사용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엔 좀 더 큰 사이즈의 휴지통을 소개해드릴게요. 거실에 두고 사용하려고 구매한 한샘의 휴지통입니다. 어찌 보면 흔한 거 아닌가 싶겠지만 실제로 보면 저렴한 광택이 아니라 굉장히 고급스러운 광택이 돌고 지문이 묻어나지 않은 코팅으로 되어 있는데요. 특히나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소프트 클로징 기능인데요. 페달로 여는 형식인데 열 때도 조용하게 열리고 닫힐 때도 쾅 닫히는 게 아니라 오 초 안에 서서히 닫히는 기능이에요. 조용조용하게 개폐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이런 작은 차이가 사용할 때마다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내부통이 따로 있어서 쓰레기 봉투를 감싸서 넣었을 때 밖으로 보이지 않으니까 깔끔해요. 제가 구매한 사이즈는 이십 리터인데요. 이십 리터가 담겨지는 휴지통이라고는 하지만 권장하는 종량제 사이즈는 삼십 리터더라고요. 이 점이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도 사는 지역에 따라 이십 리터의 종량제가 끼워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점은 꼭 참고해주세요. 요즘은 자동 센서 기능이 있는 제품들도 많이 나왔지만 이 제품이 스터디셀러로 많이 구매하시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멀티탭을 문어발식으로 사용하고 있지 않으세요? 아무렇게나 하나둘 연결하다 보면 과부하로 화재가 발생할 수도 있어서 가전제품을 많이 사용하는 요즘 시대에는 특히나 더 조심해야 하는 부분인데요. 이 제품은 이전 집에서부터 사용하던 건데 너무 만족해서 이번에 이사하면서 멀티탭은 이걸로 전부 변경했어요. 내구성이 좋은 알루미늄 바디로 되어 있어서 멀티탭의 온도를 빠르게 내려주고 발열 방지를 해주기 때문에 서버나 전산실에서 사용되는 제품인데요. 요즘은 안전에 관한 이슈들이 생기면서 가정에서도 많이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국내 제조 상품이라는 점도 마음에 들었고 확실히 제품 자체가 묵직하고 튼튼해요. 일반 멀티탭과는 다르게 고용량 멀티탭이기 때문에 에어컨, 건조기 같은 전기를 많이 잡아먹는 가전제품에 사용하기에 좋아요. 튼튼하고 안전하기도 하지만 저는 디자인 면에서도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요. 실버로 된 부분이 시크해 보이기도 하고 같이 동봉해서 주는 안전 커버도 요즘 유행하는 힙한 스타일의 색감이라 멀티탭을 가리지 않아도 인테리어적인 요소가 보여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다만 아쉬운 점은 개별 전원 버튼이 없다는 것과 코드를 꼽을 때 엄청 힘을 줘야 한다는 점인데요. 이 부분을 불편하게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오래된 멀티탭은 화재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교체해주는 게 좋다고 하는데요. 지금 집안의 멀티탭이 안전한지 한번 확인해보시고 노화가 많이 되었다면 이번에 교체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이번에 이사한 곳에는 비데가 없어서 설치하려고 하는데 큰돈 주고 구매하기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검색해보고 발견한 완전 저렴한 수동 비데입니다. 설치 방법은 배관에 연결해서 변기에 얹어 고정만 하면 끝이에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옆에 돌리는 다이얼을 이용해서 수압도 세밀하게 조절 가능해요. 그리고 사중금속 코팅의 노즐이라 위생적인 부분도 마음에 들었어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전기료가 안 들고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저처럼 자취하시는 분들 중 비데 구매나 렌탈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이 제품 완전 추천드릴게요. 저는 가장 저렴한 냉수 전용으로 구매했지만 온수도 가능한 제품도 있어서 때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혼자서 설치가 가능한 제품이긴 하지만 난이도가 조금 있기 때문에 조립 제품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은 흰색 우드 블라인드가 너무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사한 집에는 커튼이 아니라 우드 블라인드로 설치해봤는데요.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못을 박으면 안 되니까 무타공 제품으로 검색하다가 리뷰수가 가장 많길래 구매해봤는데요. 가격이 저렴하길래 걱정했는데 꽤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창문 크기에 맞춰서 맞춤 제작 형식인데요. 이때의 꿀팁은 창문 크기보다 양쪽 각각 오 센티미터씩 여유를 주고 길이를 측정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창문이 온전히 다 가려집니다. 기본 브라켓을 이용하면 그냥 벽에 고정할 수도 있고 저처럼 추가 이지홀더를 구매하면 창문 틀에 고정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길이에 맞게 구매하시면 돼요. 저는 이 세트로 총 네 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블라인드를 흰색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블라인드 컬러 스냅을 화이트로 추가 구매하셔야 저처럼 깔끔하게 all 화이트로 꾸미실 수 있어요. 두 명이서 설치하면 더 쉬웠겠지만 조금 힘들어도 혼자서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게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사용법에 맞게 고정만 한다면 엄청 짱짱하게 잘 고정이 되더라고요. 이런 흰색 우드 블라인드는 자칫 잘못하면 저렴한 느낌이 들 수 있어서 소재가 중요한데 이건 가격 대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 설치도 쉽고 손잡이도 깔끔하고 사용 시 버벅임도 없어서 엄청 엄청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못 없이 블라인드를 달고 싶으신 분들 추천드려요. 그리고 또 집에서 여러 방면으로 사용하는 몬스터 클리어 겔. 이 제품도 집에 하나쯤 구비해 놓으면 정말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일반 접착제와는 다르게 도톰한 이 밀리미터 두께의 양면 테이프예요. 자꾸 미끄러지는 발매트를 고정할 때도 사용하고 못을 뚫을 수 없을 때 부착용으로 사용하기도 좋은데요. 이렇게 패브릭 포스터를 벽면에 부착하고 싶을 때 못 대신 테이프를 이용해서 부착하고 포스터를 걸 때도 집게가 없다면 이 제품을 사용해서 부착하기에 좋아요. 이렇게 이사하면서 구매했던 제품들 중 마음에 들었던 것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사실 구매한 것들이 더 많은데 정리가 안 돼서 다 못 보여드렸어요. 나중에 차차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좋아요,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